포르투나 한번 볼까요? 아, 레벨 왜 이렇게 낮죠? 갈이다. 그래, 갈하고 부흐 있으니까 초반에는 좀 써야겠어요. 너무 다 싸우면서 가나요 지금? 아, 근데 얘네 무서워가지고
氷結に弱いようです。
얘한테 일단 아기를 날리고 포르투나로 바꿔서.
弱点をつきました。もう一丁。
얘는 빙결 약점이었어요. 빙결.
氷結、敵はあと3体です。
포르투나.
注意してください。
아, 이거 persona 키우기 너무 어려운데요 그럼? 진짜 순수하게 그냥 전투로만 키워야 되는데.
弱点に当たりです。
아, 쟤 안 죽어. 왜. <laughs> 얘 너무 센데요? 너무 센데? 아, 이거 전투하다가 시간 다 가겠다.
汚い手で姉さんに触るな。
아, 셔플 타임 띄우기도 아직은 어려워요. 오, 계속 내려가는구나 이거는. 갑시다. 나도 치트를 써버릴까? 역시 이 느낌은 타르타로스와 똑같아. 게다가 그 검은 그림자, 좋지 않은 예감이 들어요. 모두들 조심해서 전진해요. 시간을 꽤 잡아먹겠어요. 난이도가 고정이니까.
今なら氷が
제 생각엔 얘들이 요거를 발매는 해야겠는데 내용은 짧고 그러니까 난이도를 일부러 올려가지고 플레이 타임을 억지로 늘린 것 같아.
追撃チャンスです。あ、倒れました。追撃チャンスです。
오르페우스.
まだ敵は3体います。気をつけて。
그래도 웬만하면 치트는 쓰지 말아야죠. 치트 쓰면 재미가 없어져. 그냥 억지로 그냥 엔딩 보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은 그냥 해야지.
敵単数2。
다시 한번 아기로. 아, 왜 이렇게 잘 피하냐.
ペルソナ。敵、あと1体です。
오.
ラスト。
情けない。行きます。
그러니까 치트 쓰면서 하는 거는 그냥 스토리나 대충 보려고 하는 거지 게임 자체가 재밌게 즐길 수가 없죠.
よし、畳んじゃいましょう、姉さん。
그래가지고 웬만해선 안 합니다.
汚い手で姉さんに触るな。
아, 이거 <laughs> 아직 초반이라 persona 별로 없어가지고 셔플 타임 띄우기를 못해요 지금. 이거 짜증나네. 아니, 뛰는 게 마음에 들어. 아, 지나갈까? 아, 근데 이게 레벨을 안 올리면은 좀 부담되는데요. 애들이 어려워가지고. 난 부활도 없잖아 이제.
敵3体です。先制できます。
얜 전격이니까 아키코한테 맡기고 일단 아기로 얘를 높입시다.
電撃ガチャ。
아, 얘 왜 이렇게 잘 피하지 근데?
ペルソナ
할 때마다 스쿠자카를 걸 순 없잖아요.
弱点に当たりです。敵はあと3体です。注意してください。ペルソナ。敵体勢を崩しました。まだ いけますよ。
얘는 그냥 때리고.
負けない。
아,
しぶといんだから。さすが真田先輩。
죽여 죽여.
エピス、敵を撃破。当たって撃破です。
아, 좋아요.
あと1体だよ。
오, 웬일이야? 크리티컬 났어.
負けない。
아, 이렇게 죽이면은 셔플 타임이 잘 안 떠요. 가끔 뜨지. 바로 떠버리네. 무한하게. 오, 쟤 이름 뭐였지? 아, 내가 쟤를 합체 사고로 만들었었거든요. 아, 쟤 이름 생각 안 난다. 아, 잘 뽑았어. 아, 레기온 맞다. 레기온. 오르기 라베오스. 아, 왜 그랬지?
よし、レベルアップ。
오르기 라베오스. 지금 차고 있는 게 오르기 라베오스네. 참. 나 중무장을 했는데 왜 중무장을 했지? 새로운 무기 아닌가 저거? 그냥 방어구인가? 새로 온몸에 두른 저걸로는 공격을 안 해요. 원래 있던 걸로 맨날 공격해.
敵4体です。先制できますよ。当たって負けない。倒せなかった。さ
지오로 다운을 시켜야지.
すが真田先輩。さすが真田先輩。
아, 이러면 안 되는데.
メティス、敵を撃破。
됐어요, 됐어. 이러면 내가 부후 두 방으로 한 번에 없앨 수 있습니다.
フォルトゥナ、続けてどうぞ。行きます。
아, 좋아, 좋아.
倒れました。追撃チャンスです。総攻撃チャンス。この
근데 이게 본편 다 하고 이거 하려니까 참 맥 빠지네요.
戦いへの覚悟が違いますよね。
너무 약해, 애들이. 일단은 persona를 고르죠. persona 몇 개 있어야지 키울 때 좀 좋지. 얘가 전격이 있을 겁니다. 마하갈, 마하갈, 마하갈 획득. 지금 전격이 없어요. 전격이. 얘가 전격이 있어야 되는데 나가가. 마하지오 있네요. 마하지오. 근데 여기는 똑같은 애들이 잘 안 나오네. 꼭 섞여서 나와. 섞여서. 조합돼가지고.
今なら電撃に弱い。光が弱点のようです。敵はあと3体です。注意してください。
아키코한테 다운시키라 그러고. 아, 얘를 어떻게 하냐.
倒せなかった。その調子です。
새로 얻은 나가로 이려나를 때려버릴까요?
さすが真田先輩。
어우, 야, 대박.
오, 이번에 데미지 좋았어요.
やれるとこまでやってやるさ。
인공지능이 좀 좋아진 것 같은데? 쟤 고릅시다. 아, 제 이름 생각 안 나네. 이름 좀 길었던 것 같은데. 왼쪽에, 맨 왼쪽에. 포기, 포기. 이건가? 이거 아니면 왼쪽 것 같은데? 오, 맞았어. 타케미나카타. 타케미나카타 한번 보죠. 뭔지. 얘가 지오 있네요. 나가 버려도 되겠다. 나가는. 지오와 마하지오까지 있고. 아이템이 다 뭐뭐 있나? 기본적인 거는 있는데, 치료약, 메디컬 파우더, 소생옥. 그러니까 저런 애는 너무 어려워, 이름이. 저게 이름만 봐도 일본 신화에 나오는 것 같은데? 저런 거는 익숙하지가 않으니까요. 어디야, 길이? 길 어디지? 뭐지? 여긴가? 아, 이쪽에. 너무 많다. 좀 제껴야겠어요, 전투를. 지금 마나도 신경 써야 되니까 아이템 있으니까 여긴 싸우고. 아, 이게 무시하면서 지나가면 좀 뭐가 나올지 몰라서 지금.
凍結に弱いようですね。どんどん凍らせましょう。電撃に弱いよ。敵、まだ4体います。気を つけて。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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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 어딨어? 작전 아키히코한테 다운시켜라. 그 다음에 부흐로
行きます。弱点をつきました。敵が体勢を崩しました。フォルトゥナ。弱点をつきました。もう一 度です。
이렇게 하고 2번이 유카리니까 유카리를 대기를 시켜야 돼요. 아까 자꾸 이상한 애 공격했어.
任せて。
작전은 그래도 다 있네요. 처음부터 거의 다 있는 것 같은데?
さすが真田先輩。
아, 레벨을 빨리 올려야 되는데. 아, 미치겠다. 레벨 갑자기 25부터 하려니까 답답해 미치겠네. 돈을 고르죠. 두 번째.
聞いてください。私のペルソナに新しい能力が加わりました。相手に発生している補助効果を視覚的に皆さんにお伝えすることができるんです。敵を攻撃するときや味方に補助を行う時の参考にしてください。
<laughs> 서포트 스캔. 옛날에 이미 있던 거죠. 본편에서는 한참 전에 배운 건데 여기선 새로 배웠다고. 여기로 가야 돼요. 얘 무시하고 가야지. 전투를 약간 약간 피하면서 가야겠어. 이게 도중에 파수꾼 있는 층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도? 거의 비슷하게 진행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마나가 약간 위험하니까 지나가죠. 아참, 아이기스. 이미 알고 있겠지만 다른 사람들 체력도 주의해서 살펴주세요. 심하게 지친 것 같으면 늦지 않게 회복시켜주세요. 회복 수단이 없을 때는 다른 사람한테 부탁해요. 리더는 당신이에요. 다 함께 힘을 합치면 괜찮을 거예요. 오, 약간 위험한데요. 아니 이게, 오, 황금, 황금, 황금. 난 이미 원거리니까, 오, 됐다. 이게 편하네요, 원거리는.
奇襲ですが、相手はレアです。
아씨.
敵シャドウ逃走。惜しかったですね。
편하면 뭐해. 놓치는걸. 저 첫 턴에 도망가는 건 좀 이거 잘못된 설계 아닌가? 아, 얘네
3体です。先制できますよ。
꼭 조합돼서 나와. 아, 이러면 귀찮아.
ボルトゥナ。
이런 마하지오나 이런 것도 사용을 잘 못해요.
敵耐性を崩しました。まだいけますよ。
하나하나 때려야 되고.
あ、倒れました。
もう一度で。
追撃チャンスです。
아, 뭐였지? 아, 오르페우스로. 아기.
ペルソ
아, 얘 너무 잘 피하는데?
ナ！負けない。
얘는 또 다운돼 있는 애 때리질 않나.
しぶといんだから。
마하지오.
さよなら。敵単数2。続けてもう一発。
エピス、敵を撃破。
あと1体だよ。
아, 난 3주 운동 안 했다고 이게 약해진 게 화가 나네.
あ、倒れました。追撃チャンスです。
総攻撃チャンス。こんな。
있는 기술까지 다 까먹질 않나. 이게 말도 안 되지. 아직도 화가 나며.
汚い手で姉さんに触るな。
여기 아이템 있고 전투를 좀씩 좀씩 피하면서 가야 되는데 뒤를 보고 있으니까 한 대 때리죠. 큰 놈이 나올 것 같아요.
先制攻撃のチャンスです。
얘구나.
敵1体。弱点をつきました。敵が体勢を崩しました。
総攻撃チャンス。こんな
아니, 내가 지금 그 본편을 70시간을 했는데 그 다음에 고작 아기 따위나 날리고 있어야 된다는 게, 아, 이거 받아들일 수가 없네.
姉さんは私が守ります。
아기라우도 아니고 아기 다이는 더더욱 아니고 고작 아기를. 아이템 있는데요? 아이, 먹고 가야지. 어! 아, 망했다.
からの攻撃です。数3体。
위험할 뻔했어.
電撃に弱いよ。まだ敵は3体います。
아키코한테 다운시켜라.
さすが真田先輩。
아, 크리티컬 아까처럼 안 터지네요. 약간 기대했는데. 쟤는 벌써 부후랐어요.
あと2匹。
얘 메티스인가 제가? 쟤도 약간 옛날에 아이기스처럼 그건 것 같다. Assault 다이브스까? 대부분 뭐지? 물리공격. 아까 신지랑 비슷하게 배운다 그랬죠. 근데 내가 신지를 안 키워가지고 뭘 배우는지는 기억 안 나고 아이기스처럼 물리공격에 좀 치중된 것 같아요. 아, 메디아를 써야지.
敵残数2です。
行きます。
敵撃破です。
죽이고 아키코가 지오로.
ラスト1 匹。
그렇죠. 이게 최상의 시나리오. 셔플 타임이 떠야 되는데. 물리랑 질풍. 아, 질풍은 근데 유카리를 데리고 댕길 건데 좀 안 키우게 될 것 같은데요, 질풍이면. 아, 그러고 보니 유카리 옷이 돌아왔어, 교복으로. 아, 이게 가장 아쉬운데 지금? 미츠루가 제일 잘 어울렸는데 그 옷이.
바로 내려갈까요? 바로 내려가죠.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거지? 잠깐. 이 반응은 적 반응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뭐야, 뭐가 있다는 거야? 얘를 말한 건가?
敵3体です。先制できますよ。
피하지마, 피하지마, 피하지마. 어우, 됐어요.
弱点をつきました。
쟤 잘 안 맞는데.
敵が体勢を崩しました。
うまいぞ。
ペルソナ
弱点をつきました。
よし、うまいぞ。
弱点をつきました。
よし、畳んじゃいましょう姉さん。
그럼 이거는 전투에 거의 시간이 몰빵될 것 같은데? 어차피 밖에도 못 나가고 교류도 안 되고. 아, 교류는 아직 안 풀려서 그게 없는 건가?
まだ生きて いるか。
汚い 手で姉さんに触るな。
커뮤니티 그거 속성 못 받는다 그러지 않았어요? 그럼 교류가 아예 없는 거 아니야? 그럼 거의 전투밖에 할 게 없는데? 아, 커뮤니티 아예 못하고. 아! 오, 걸릴 뻔했어 이번에.
敵は1体です。
倒せると。しっかり。
마나가 부족한데요? 어떡하지? 소환?
まだ戦う気ですよ。敵対数2体になりました。
もう一度お願いします。
まだ生きているか。
아,
敵あと1体です。
残りは奴だけだ。
아키히코가 때려줘야 되는데.
いいんだから。
아키히코가 때려줘야 된다니까 바로 누워버리네. 오르페우스 한번 볼까요? Assault Dive가 참격이 아니겠지? Assault 리벨리온이 아마
敵はあと1体。ラストで す。
역시 타격 속성이었어요. 킬러씨. 리벨리온이 이거고 킬러씨 타격 속성. 아, 오, 좋다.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총공격이 나와야 셔플이 뜨는데. 아, 내가 이런 말 하면 꼭 뜨더라고. 이번엔 꼭 고릅시다. 레기온.
아, 이번엔 쉬웠어요. 레기온 합쳐야 되니까. 근데 합쳐도 레벨이 안 오르니까 그냥 내 레벨을 올려버리는 게 낫나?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레기온 한번 봐보죠. 어설트 다이브, 프린파 리벨리온. 쓰레기네요. 얘는 무시하고 달려야지. 얘는 한 마리니까 싸웁시다. 뒤를 돌아. 아이고. 어! 와, 이게 안 닿았어. 오.
敵は1体です。了解。分析してみます。
다행입니다.
少 し時間をください。
그래도 기습은 안 당했다. 오, 야.
ペルソナ。
몇 층까지 가야 되지? 아, 미치겠네.
気は利かないようです。
風が弱点ですね。
負けられない。
戦う奴に出るまでな。
오, 좋아요. 이런 거 좋아요.
この瞬間を待っていた。今だ。やれるとこまでやってやるさ。
오, 쟤 없죠? 아, 쟤 이름 또 생각 안 나. 아, 나 쟤 알았는데. 맨 왼쪽에 일단 고릅시다. 페르소나를. 뭐지? 아, 이름 생각 안 나는데? 아, 아레스, 아레스. 맞아, 아레스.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기억이 안 납니다. 아레스. 쟤도 약간 물리 쪽인데요? 물리 쪽만 계속 나오는데? 물리겠지? 생긴 게 물리예요. 킬러씨 역시. 합쳐야죠, 저런 건. 일단 아직 레벨이 낮네요. 얻는 페르소나들이. 이게 딱 그림만 보고 생각이 나면 되게 이상하게 뿌듯하다. 내 마음이 뿌듯해. 아, 처음이다.
敵 3 体です。
처음이 아닌가? 똑같은 거.
先制できますよ。
아, 근데 마하부흐라가 없어요. 마하부흐도 없고 그냥 부흐밖에 없습니다. 부흐로 가죠. 부흐.
行きます。
아, 마나 없는데.
弱点ヒット。
敵が倒れました。
ナイス。ペルソナ。
倒れました。お上手。追撃チャンスです。ペルソナ。
아, 좋아, 좋아, 좋아.
敵 体勢を崩しました。ま だいけますよ。
마하부만 있었으면 더 쉬웠을 텐데.
畳んじゃいましょう、姉さん。全車突撃。
이런 식으로 상대를 해야 되는데 자꾸 애들이
戦いへの覚悟が違いますよね。